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는 고등학교 일 학년 고등수학을 같이 공부를 할 거고요. 자, 우리가 처음에 공부할 단원은 다항식의 연산이라는 단원입니다. 우리가 중학교 때 곱셈공식이라는 단원 기억나시나요? 네, 뭐 제곱공식 같은 거 배웠던 단원이 있었는데 그때 단원 내용에 몇 가지가 추가가 된 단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때 공부를 잘 해두셨다면 조금만 더 공부하시면 되는 거고, 그때 내용이 잘 기억나지 않는 친구도 네, 충분히 처음 공부 다시 하면서 탄탄하게 공부할 수 있는 단원입니다. 자, 일단 우리가 필요한 용어 정리부터 한번 해보고 나갈게요. 어, 내용 자체는 중학교 일 학년 때 문자와 식에서 배웠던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하는 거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을 한번 해봅시다. 먼저 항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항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우리가 곱셈을, 곱셈을 생략해서 나타낸 수식의 기본 단위를 얘기를 합니다. 자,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플러스 칠 같은 경우는 원래대로라면 이 곱하기 x 곱하기 x 마이너스 삼 곱하기 x 곱하기 y 플러스 칠이라는 식이었잖아요. 그랬는데 우리가 중학교 일 학년 때 저 식을 간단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곱셈을 생략하는 방법을 공부를 했었고, 얘가 생략이 돼서 나타난 게 얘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이 부분이 곱셈이 생략해서 나타난 부분이 여기고요. 얘는 생략할 게 없으니까 그대로 얘가 되는 거죠. 이거 하나하나가 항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주어진 식에서 항이라고 하는 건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플러스 칠이 각각 항이 되는 거죠. 자, 항이 왜 중요하냐? 우리가 조금 이따가 공부하게 될 모든 곱셈 공식은 항을 기준으로 판단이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항이 뭔지 명확하게 알아야 되겠다. 밑에 상수항이란 문자 없이 무엇으로만? 숫자로만 이루어진 항이다. 숫자로만 이루어진 항이다. 똑같은 식에서 한번 살펴보게 되면 여기에서는 아까 항이 얘, 얘, 얘가 항이라 그랬는데 여기서 상수항은 숫자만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상수항이 되는 거죠. 상수항은 플러스 칠 뿐이다. 자, 다항식이란 무엇이냐? 다항식이란 한 개 이상, 그러니까 하나도 포함되겠죠. 한 개 이상의 항으로 이루어진 식을 다항식이라고 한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일 번, 자, 분모에 문자가 있는 식은 다항식이 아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x분의 일이라는 식. 이렇게 분모에 문자가 들어가 있으면 우리가 다항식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이제 우리가 다항식의 정의는 물론 한 개 이상의 항으로 이루어진 식이기도 한데요. 우리가 네, 미안합니다. 이상한 게 올라왔네요.
다항식이라고 하는 거는요, 네, 영 차, 그러니까 뭐 상수로만 이루어진 게 되겠죠. 일 차, 이 차, 삼 차 이러한 식을 다항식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 문자가 분모에 있게 되면 이건 차수가 될 수 없죠. 이 번 다항식 중 항이 한 개씩을 그 중에서 단항식이라고 합니다. 오직 단자를 쓰는 거죠. 한 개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단항식은 다항식 중에서, 다항식의 정의가 뭐였냐면 한 개 이상의 항으로 이루어진 식인데 그 중에 진짜 항이 딱 하나밖에 없는 식을 우리가 단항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밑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콤마로 구분되는 식은 이렇게 앞에 식 하나, 그 다음에 얘, 얘, 얘 이렇게 네 개의 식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다항식은 이 네 번째 문자가 분모에 들어간 이 식을 제외하고 남은 모든 식이 다 다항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도 다항식이고요. 이분의 일, 여기는 x가 있기는 하지만 분수도 있고 이 x는 문자가 아니라, 아, 분모가 아니라 분자에 곱해진 거죠. 네, 얘도 다항식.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만 있는 것도 다항식이죠. 자, 그러면은 이 중에서 단항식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같은 보기죠. 위에 거랑 같은 보기인데 단항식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여기 있는 이 세 개 중에서 항 하나로 이루어진 거니까 이 녀석과 이 녀석이 단항식이 되는 거죠. 다항식 중에서 항이 하나로만 이루어진 식을 우리가 단항식이라고 합니다. 자, 다음 내용을 한번 볼까요? 자, 차수라는 걸 한번 봅시다. 차수는 크게 우리가 항의 차수와 식의 차수를 구분해서 공부를 하는 건데요. 자, 항의 차수는 뭐냐면 항에 곱해진 문자의 개수를 나타냅니다. 문자의 개수. 자, 그럼 식의 차수는 뭐냐면 다항식이라고 하게 되면은 한 개 이상의 항이 이루어서 이, 모여서 만든 식을 우리가 다항식이라고 하잖아요. 그 식을 이루고 있는 항들 중에서 차수가 가장 높은 값을, 높은 값을 그 식의 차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한번 볼까요? 일단 하나의 항으로 이루어진 애를 봅시다. 삼 엑스 제곱 와이는요, 어, 항의 차수는 문자가 곱해진 개수잖아요. 엑스제곱 와이는 풀어쓰게 되면 x가 두 개, y가 하나가 곱해진 형태이기 때문에 이 항은 삼 차 항입니다. 삼 차 항. 자, 근데 x에 대한 몇 차 항이냐면 이 차 항입니다. x에 대한이라는 말은 x가 주인공이야. 그러니까 다른 거는 문자로 생각하지 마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y에 대한 몇 항일까요? y는 한 개밖에 없으니까 y에 대한 일 차 항이 됩니다. 자, 오늘 문자에 대한이라는 내용은 그 식에서 어떤 문자를 주인공으로 볼 것이냐 라는 기준을 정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밑에 식을 한번 봐볼게요. 자, 밑에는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플러스 칠이 되는 건데요. 지금 보게 되면 이게 몇 차 항이냐면 이 차 항입니다. 이 차 항이고요. 그 다음에 얘도 이 차 항입니다.
그 다음에 상수항은 예, 영차항이죠. 왜냐하면 항의 차수는 문자가 곱해진 계수니까요. 그러면 이 식을 이루고 있는 것은 이 차항, 이 차항, 영 차항이니까 이 식의 차수는 그 중에서 가장 높은 차항이니까 이 차항이 됩니다. 이 차항이 아니라 이 차식이 되는 거죠. 자, 이걸 조금 더 우리가 자세하게 써볼까요? 이 식은 전체적으로는 이 차식이고요. x에 대한 몇 차식일까요? 자, 그럼 x에 대한 차수만 보면 되는 거예요. 자, 앞에 항을 보게 되면 다시 얘는 x에 대한 몇 차항이에요? 이 차항이죠. 그 다음에 여기선 x에 대한 몇 차항이에요? 일 차항입니다. 그렇죠? 얘는 x 없으니까 생각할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x에, 그러면 이 식은 x에 대한 이 차식이 되는 거죠. 이 차식이 되고요. 그 다음에 y에 대한 몇 차식이 될까요? 자, 그럼 주인공을 y로 바꿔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주인공을 y로 바꿔서 생각해 보게 되면, 자, 여기서는 y 영 차항이죠. y가 없잖아요. 얘가 y의 일 차항이고 얘는 다시 y에 대한 영 차항이죠. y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 식은 y에 대한 일 차식이 됩니다. 그래서 똑같은 식이라도요, 주인공을 누구로 보냐에 따라서 차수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내용 한번 볼까요? 계수. 계수란 항에서 특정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문, 오타네요. 미안합니다. 특정 문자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입니다. 나머지 부분. 자, 그럼 밑에 식에서 한번 읽어볼까요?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플러스 칠에서 x제곱의 계수는, 자, 그러면은 이 식은 이렇게 세 개의 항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여기서 x제곱을 가지고 있는 항은 얘죠. 네, 여, 이 항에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x제곱의 계수는 이 x제곱을 제외하고 난 나머지 부분이에요. 그 뭐가 남죠? 저 항에서 이가 남죠? 네, 그래서 여기에 이가 됩니다. 자, 그러면 x의 계수는, 자, 엑스 일 차 항을 찾는 건데요. 얘는 x에 대한 이 차 항이고 엑스 일 차 항은 여기에 있죠. 네, 여기에서 x의 계수니까 x를 지우고 나서 남는 부분이 x의 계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호까지 마이너스 숫자, 그 다음에 남은 문자 y. 자, 그럼 엑스와이의 계수는 뭐가 되냐면 엑스와이를 가지고 있는 항을 찾는 건데 그게 또 어디에 있냐면 여기에 있죠. 엑스와이는 이 항밖에 없잖아요. 엑스와이의 계수니까 엑스와이를 가리고 남은 나머지 부분을 쓰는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삼이라는 숫자만 남죠. 그래서 엑스와이의 계수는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그래서 계수란 항에서 특정 문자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이다 라는 거. 자, 동류항 한번 봐볼까요? 동류항. 동류항은 문자와 차수가 같은 항을 동류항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 동자는 같을 동자, 이 류자는 우리가 종류할 때 사용하는 류자예요. 네, 둘 다 한자어기는 하죠. 그래서 동류항은 쉽게 한글로 풀어서 얘기하게 되면 같은 종류의 항이다라는 겁니다. 같은 종류의 항. 그래서 항이 같은 종류가 되려면 문자와 그 문자에 대한 차수가 모두 같아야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동류항끼리는 네, 연산이 가능하다. 정확하게는 분배 법칙을 통한 연산이 가능한 건데요. 뭐 그거까지는 우린 내비둡시다. 자, 밑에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삼 엑스제곱 와이와 마이너스 사 엑스제곱 와이는 동류항이다. 왜냐면 이 녀석은 x에 대한 이 차항이고 y에 대한 일 차항이죠. 그리고 뒤에 있는 항도 x에 대한 이 차항, y에 대한 일 차항이에요. 그래서 문자와 x, y가 나오고 있고 차수, 그죠? 차수까지 모두 똑같죠? 그래서 동류항이고요. 둘이 이렇게 만나게 되면 마이너스 x제곱 y가 된다라는 건 우리는 충분히 지금은 계산할 수 있을 거예요. 그쵸? 그런데 똑같은 문자인 x, y를 가지고 있더라도 앞에 있는 이 녀석은 x에 대한 이 차항인데 뒤에 있는 이 녀석은 x에 대한 일 차항이죠. 이런 경우에는 동류항이 아닙니다. 동류항이 아니기 때문에 두 녀석은 서로 더 이상 계산되지 않는 거죠. 자, 식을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마저 한번 해볼게요. 자, 식을 정리하는 방법은 크게 내림차순 방법과 오름차순 방법이 있습니다. 내림차순이란 한 문자에 관하여 차수가 높은 항부터, 높은 항부터죠. 항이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낮은 항순으로 정리한 것을 내림차순이라고 하는 거고요. 우리가 앞으로 공부하는 데 있어서 식을 정리할 때 가장 많이 사용되는 식 정리법이 되겠습니다. 내림차순. 어, 가장 많이 사용한다기보다요. 네, 내림차순밖에 안 써요. 여러분들 배우실 때는 오름차순으로 식을 정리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내림차순만 잘 알아두시면 되겠다. 자, 지금 굉장히 복잡한 식이 하나가 나왔는데요. 자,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y 플러스 칠 마이너스 엑스 삼승 플러스 y제곱 플러스 y를 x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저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x에 대한, 자, 주인공은 x야 라는 뜻이 되는 거죠. x에 대해서 내림차순 전개하라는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x가 차수가 높은 거부터 써라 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러면 항을 먼저 찾아볼까요? 항을 구분 짓게 되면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y 플러스 칠 마이너스 x의 삼승 플러스 y제곱 플러스 y입니다. 그럼 저기서 y의 차수가 가장 높은 건 얘가 되겠죠? 그래서 얘를 먼저 씁니다. 마이너스 x의 삼승. 그 다음에 x 이 차항에 있는지 살펴봤더니 x 이 차항 여기에 있죠? 네, x에 대한 이 차항. 그래서 쟤를 씁니다. 마이너스 삼 x제곱 y. 그럼 x 일 차항을 찾아야 되겠죠? 네, x 일 차항 여기 있네요. 플러스 이 엑스.
이렇게. 자, 그 다음 상수항인데 사실 남아있는 이 플러스 칠 플러스 y제곱 플러스 y 얘네들은 다 x 입장에선 상수예요. 왜냐면 x가 없으니까. 하지만 물론 얘는 우리가 x에 대해서 내림차순 전개하는 거라서 주인공은 x지만 남아있는 애들의 모두 x가 없을 경우에는 그래도 남은 문자의 차수가 높은 것부터 써주는 게 조금 더 좋은 정리입니다. 그래서요, 칠부터 대뜸 쓰지 마시고요. 문자 y가 다시 나오고 있으니까 y의 차수가 높은 y제곱, 그 다음 y 일 차항, 그 다음에 상수항을 써주는 게 조금 더 좋은 내림차순 전개다라는 거죠. 이해하셨나요? 자, 오름차순 전개는 내림차순이 높은 거에서 낮은 걸로 온다면 오름차순은 낮은 거에서 높은 걸로 오는 거고요. 거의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그냥 이런 게 있구나라는 정도까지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간단한 네, 식에서 사용하는 용어를 공부를 해봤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항입니다. 항. 항은 우리가 이제 그 다음에 곱셈 공식이라는 개념을 공부를 할 건데요. 그 곱셈 공식을 공부하기 위해서 가장 기본이 되는 개념이기 때문에 예, 쉬운 개념이기도 하고요. 아, 항이란 곱셈을 생략해서 나타내는 우리가 식을 다루는 기본 단위고, 어, 우리가 앞으로 공부하게 될 모든 식을 공식이라든지 식에 대한 내용은 항을 단위로 생각한다라는 걸 유념을 해둡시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